다기능 로보랙터는 옥수수 수확 작업에도 좋습니다. 옥수수 수확기 작업 시 운전석 회전을 하고 후방을 보고 작업하기 때문에 운전이 편하며 작업 반경 시야도 넘습니다. 로봇팔로 함지를 장착하여 쉽게 덤핑할 수 있습니다. 전방 운행 시 함지가 시야를 가리지 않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로보렉터에는 유압쇼버가 장착되어 있어 경사가 심한 밭에서도 일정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경사가 심한 밭에서도 옥수수 수확 작업을 하는 장면입니다.
로보랙터 차체 아우트리거가 있어 멀리 있는 적재함에도 안정적으로 상차가 가능합니다. 펜트 300마력 트랙터입니다. 로보렉터는 후진을 하지 않고 바로 제자리 선회를 합니다. 가까운 농업기술센터나 농협농기계센터에 문의하세요.